하이파. 네, 그치.
소주가 땡기지.
소주가 진짜 땡기는. 우와. 봐주세요. 주니는 항정. 여기가 베스트야.
우와.
우와.
고기 많이 들었네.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다. 우와. 장난 아닌데? 오호.
진짜 부드러워.
어.
깍두기도 시원하면서 맛있어.
국밥에는 역시 깍두기지. 그치? 다대기를 이렇게.
이게 재밌어.
다대기 푼 게 훨씬 맛있어.
뜨거워 조심해.
역시 부산 오자마자 아침부터 국밥.
응.
역시
국밥이 최고지.
닭이 시원하게 해주잖아.
어, 너무 맛있어.
이 조합.
맛있는데?
응.
어, 인기 있는 이유가 있어. 음.
깍두기도 진짜 맛있어.
깍두기가 진짜 맛있어. 아빠가 진짜 먹을 줄 안다. 를 지금 몇 번째 리필하는 거죠?
한 세 번. 아니, 네 번.
응. 맞아.
깍두기가 진짜 맛있네.
준이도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완성. 너무 예쁜 카페. 너무 예쁘다.
오, 진짜 이거 일본에 있는 그.
우와. 오, 예쁘네. 너무 예쁘다. 아, 신난 발걸음. 야옹이 산책하고 있나 봐.
산책 마음껏 해요.
안녕. 귀엽다. 아, 예쁘다. 햇빛에서 자는 건가 봐. 귀엽다. 아, 이렇게 올라가네, 얘도.
음.
올라가네.
얘 이거 봐, 준아 자고 있어.
종류가 다양하네. 여기서 시향해서 원두 사가면 좋을 것 같아.
다 좋아.
좋은데. 오.
모래의 로스터 선정.
오. 에그타르트, 딸기 케이크, 시그니처 커피, 주스. 시그니처 커피. 오호. 모두의 정원이 이건가 보다. 이게 쿨타임. 맛은?
음. 오, 맛있다 이거.
그거 맛있어?
진짜 맛있다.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음.
오.
진짜 맛있어.
맛있다.
우리나라 4등 했어.
오. 케이크 맛은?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나 본데.
케이크 잘 안 먹는 편인데 이준이.
나도 먹어볼까?
딸기 케이크.
그 키친 그거 뭐야?
키친 205.
어, 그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맛있다. 에그타르트도 궁금하다.
에리타 도전해봐.
에그타르트.
저기도 멋있다.
우와, 저기 진짜 멋있다. 부산 온 거 같네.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러게.
이어서.
네, 국립해양박물관. 와, 멋있다. 바다가 되게 잔잔하다. 와, 크루즈 진짜 커. 부산도 진짜 좋구나. 바다 색깔이.
우리가
와,
날씨 좋다.
오리도 있네.
이 정도면 많이 춥지도 않고.
너무 좋은데 여행 온 기분 나네요.
준호아, 저 크루즈도 한번 타보고 싶지 않아?
무서운데? 우와, 헉, 신기해. 저기 가면 저 어떻게 써? <laughs>
끈 묶어가지고. 그러니까.
우와, 이것도 조개 감염이네.
이거는 어린아이들 사이즈인데 저기 성인 사이즈고.
이게 성인 사이즈다.
엄마 여기에서 눈 같은데 눈, 코, 입.
어.
그거 같아. 그 있잖아, 그 그림.
붙여가지고 만들었어. 옛날에 저기 있었어. 용 장롱 있었어 자기.
멋있다.
여기가 요것도 이쪽으로 가야 돼.
아, 귀엽게 생겼어. 우와. 우와.
찾아보자.
우와.
엄마 이것도 찾아봐.
와, 진짜 귀여워.
어, 얘 걔잖아.
니모.
제 주인공.
응.
주인공.
귀여워. 여기 있다.
얘 장난감 같아. 생긴 게.
그니까.
아, 얘 장난감 같이 생겼어.
아니, 얘네도 다.
고서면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진짜 커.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거 봐, 저기 옆에 더 큰 거 있어.
할 수가 없어.
말아.
백년가게. 똑같이 생겼네.
어. 먹어보세요.
육즙 터질 것 같아.
어.
오, 육즙. 엄청 사이즈.
먹어보세요. 장난 아닌데. 뜨거울 것 같아. 오, 육즙 장난 아니야.
나 지금 일단 난 육즙부터 먹으려고 딤섬처럼.
장다리. 군만두가 킥이야? 속이 달라.
군만두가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말아만두.
이거 보니까 뭔가 차이나타운 느낌이 난다.
음, 음,
그치?
먹어.
음.
이번에는 새우 만두대.
더 맛있네.
인기 있는 데가 이유가 있어. 육즙이 장난 아니다.
하이라이트는 군만두인 것 같아.
군만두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있었네. 근데 왜 하필 오늘 휴무?
<laughs> 여기서부터 이렇게 줄 서 있나 보다, 그치?
어쩐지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갔다가 저기 가나 봐.
어. 아, 저기 있네, 이재모 피자.
저기도 이재모가 있는데
그런데 피자집 저기도 있어.
못 간다는 현실. 이런.
뭐야, 이 지하에
예쁜데.
좀 내릴까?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흥미가 있다고?
아니 누가 말해 너무 오빠랑 같이 먹을
너무 맛있는데?
애니메이션 보려고
다른 라떼집이랑 달라.
라떼 진짜 못 먹어본 맛이야.
케이크. 키티다. 테디 키티. 귀엽다. 아, 있다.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과연! 과연! 아. 제발! 제발!
야!
<laughs>
이제 됐다. 엉덩이 집어넣는다 이제.
과연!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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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다 이번에. 야.
아. 안녕, 광안리. 와. 조명이 비쳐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 오. 밤에 오는 매력이 있네요. 우! 와, 저기 요트 타면 저렇게 터트리는구나. 예쁜데. <laughs> 그게 뭐라고?
미슐랭 3스타를 연습하고 있고.
뭐 소금 치는 거. 아니,
이거 진짜 크다.
아, 고구마 하나. 됐다.
여기 아빠.
어, 진짜 맛있겠다.
뭔가 매운 것 같아.
오,
어우, 진짜 크다.
장난 아니야.
야, 먹어봐.
오, 떡볶이 장난 아닌데. 안 매워.
맛있다.
안 매워. 먹어봐.
그냥 충분히 먹을 수 있어.
달아.
안 매워 하나도.
오뎅도 맛있겠다.
오뎅
진짜 맛있어.
역시 부산 오뎅이야.
맛있지?
응.
자, 여기 지금 먹고 싶은 거. 젤리 천국. 오, 신기한데.
오? 라보. 누텔라 초코.
누텔라 초코 하나예요. 한 입 먹어봐.
아니, 호떡이 뭐길래 저렇게.
호떡이 인기가 많네. 맛있어? 오, 맞아, 맞아. 귀여운데.
아, 자고 가는 거.
역시 해운대. 엄마도 해운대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가족 단위로 오는 게 훨씬 좋네.
응.